저는 일반 회사원으로 팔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제 퇴사를 하고 와이프와 함께 세계 여행을 준비 중인 김정목이라고 합니다. 제 인생에 좀 길잡이가 됐던 책들을 좀 다시 읽으면서 남은 삼십 대, 사십 대를 어떻게 보낼까 좀 고민하면서 틈틈이 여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빌려서 좀 현지 식재료로 좀 요리도 해보고, 현지에서 뭐 쿠킹 클래스 같은 게 있으면 좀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, 어, 반대로 제가 현지에서 어, 한식으로 쿠킹 클래스를 열 수 있으면 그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리가 세네 시간 동안 그 특정 분위기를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서 그 부분을 되게 좋아하는데, 개인적으로 약간 공연 같다라는 생각도 해요. 이제 몇 시간 동안 초대한 손님이 오기 전에 준비를 하고, 이제 손님이 들어오시면은 그 시간부터 이제 그 요리가 하나씩 나가면서 손님들이랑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고, 그 시간들이 제가 이제 대접하는 요리로 인해서 그 손님이 뭐 어떤 기분을 느끼고 이런 분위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요리에 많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이제 초여름에 되게 낮에는 덥지만 약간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바람도 좀 불고 이제 노을이 지는 그 시간쯤 바람을 느끼면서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상상하면서 좀 코스를 구성했고요. 첫 번째 요리는 그 참외를 곁들인 광어 세비체인데요. 좀 상큼하고 시원하게 참외를 차가운 스프처럼 만들어서 같이 먹을 수 있게 만든 세비체 요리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그릴에 구운 오징어인데 홍고추 소스를 곁들여서 조금 매콤한 맛을 강조를 했고요. 약간 탄 듯한 구운 채소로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추려고 했고요. 어, 세 번째 요리는 이제 메인 요리인데 닭 가슴살인데 수비드로 해서 좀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하면서, 그리고 껍질을 그대로 살려서 바삭함을 좀 유지를 하려고 했고요. 거기에 흙냄새도 나면서 좀 달콤한 파스니 퓨레로 좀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추려고 했습니다. 마지막은 애플민트를 넣은 이제 오이 소르베인데요. 그 시원한 오이 향과 애플민트의 향기로움, 그리고 되게 달콤함, 이런 것들을 좀 조합해서 마지막에 좀 깔끔하게 여름에 어울리는 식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 메뉴로 구성을 했습니다. 테이블에서 같이 먹었을 때 뭐 어떤 분위기였으면 좋겠다, 이런 부분들을 상상하면서 그 메뉴를 좀 구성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뭐 신나는 분위기였으면 좋겠다라든지, 아니면 오늘은 차분하게 좀 깊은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다라든지, 좀 그런 분위기에 맞춰서 최대한 뭐 술이나 음식을 조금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.